자, 고! 성민아, 오랜만이야.
안녕하세요.
<laughs> 뭘 안녕하세요. 야. 세 번째 출연이네. 너 911 때, 우루스 때, 그 다음 카이맨. 얘 또 GTS예요, 여러분들. 그래갖고 제가 일부러 이 친구한테, 이게 진짜 많은 많은 이득을 보고 있습니다, 이 친구한테. <laughs> 최근에 코로나가 2단계로 격상이 되면서 우리 모두 친하지만 마스크는 무조건 쓰고, 예, 리뷰를 한다는 점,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차를 안 해가지고.
아유, 괜찮아요. 일단 뭐 이 차량에 대해서 약간의 설명을 해드리자면, 뭐 다 아시겠지만 많이들 박스터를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박스터는 이제 뚜껑이 열리는 뚜따 차량이고, 이 차량은 까브리올레나 이런 아이들이 아닌 프레임이 위에 다 있는 A pillar, C 필러가 그대로 다 드러나 있는, 그러니까 이 차량이 강성은 훨씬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카이맨을 훨씬 좋아하는데 그 와중에 카이맨 GTS입니다. 진짜 멋있지 않습니까? 이게 보면 죽이죠? 하지만 저는 오늘 인익스테리어 리뷰는요, 그냥 굉장히 간단하게 할 거고, 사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 차량에 대해서 리뷰를 했어요. 그런데 제 채널에 유일하게 카이맨 혹은 박스터의 리뷰가 없다는 걸 이 친구가 <laughs> 알아내서 야, 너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저는 너무 감사한 마음에 지금 달려온 거고요. 사실 GTS 차량이 어떻게 보면 흔할 수도 있겠지만 카이맨 GTS는 진짜 흔하지 않은 차량이에요. 왜냐면 많은 분들이 결국 이걸 살까 박스터를 살까 고민을 하다가 결국 뚜껑이 열리는 차량들을 사기 때문에 카이맨 GTS는 사실 진짜 정말 달리기 위한 사람들만 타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지금 한번 슥 한번 훑어보도록 할 텐데, 뭐 좀 약간 차량이 지저분해 보이는 거 지금 어둡기 때문에 다 티 안 납니다. 그리고 카이맨 718 GTS라고 써져 있죠. 생긴 거는 겁나 예쁘지 않습니까, 진짜. 그리고요, 제가 냉간시 소리를 한번 들려드리려고 일부러 시동을 켜고 있지 않습니다. 한번 제가 냉간 소리를 들려드릴게요. 자, 들으셨죠? 엄청난 소리가 납니다. 이게 지금 냉간시라서 소리가 더 크게 나는 것도 있지만 이 친구는 배기도 들어가 있고 GTS다 보니까 기본적인 옵션이 일단 엄청나게 좋아요. 뭐 물론 PS4S가 들어가 있어요. P0가 조금 흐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는 265에 35에 GR20, 앞쪽은 235나 225겠지 뭐.
네, 앞쪽은 235에 35에 GR20, 아주 달리기에 특화된 차량이고 midship 엔진에 4륜이 아니죠, MR 엔진입니다. 자, 그러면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카이맨 GTS는 사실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박스터는 타봤는데 박스터가 아닌 이 친구가 얼마만큼의 강성을 나타내는지는 좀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자, go go 하겠습니다. 일단 나가는 게 중요해요. 일단 세팅 좀 할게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수동이에요, 수동. telescopic도 수동이고. 와, 근데 진짜 시트 포지션 겁나 잘 나온다. 진짜 장난 아니다. 아, 근데 예전에도 느꼈었던 건데 진짜 운전을 하기 위해서만 딱 만들어진 차량 같아요. 진짜 좁거든요. 진짜 좁은데 댐핑은요 하나밖에 조이지 못하고요. 섀시는 노멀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다 놓고 일단 스포일러도 내리고 배기도 끄고 그냥 올라갈게요. 그 사이드 미러가 생각보다 되게 작아요. 그런데 와, 운전하기는 정말 최고죠, 최고. 소리만 좀 크지 일반적인 승용차 타고 있는 거랑 느낌이 되게 비슷한 느낌? 근데 확실히 스티어링 휠은 무거워요. 그러니까 정말 포르쉐가 잘 맞는 사람들이 있고 포르쉐가 그다지 안 맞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포르쉐가 그다지 그다지 잘 맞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laughs> 이게 지금 강남 바닥을 나가야 되기 때문에 차량이 좀 여유가 있으면 좋을 텐데 좀 이렇게 좀 달릴 수 있는, 얘는 진짜 달리기 위한 차량이잖아요. 그러니까 달릴 수만 있으면 정말 최고인데 달리지 못하면 그냥 진짜 아빠 리뷰 해야죠. <laughs> 얘가 auto stop and go가 왜 필요하지 싶지만 어쨌든 auto stop and go가 가능합니다. 와, 배기 사운드가 장난 아닙니다. 나 지금 배기 안 켠 것 같은데? 왜 배기 안 켰거든요? 겁나 시끄럽습니다. 오, 그리고 일단 밀어주는 힘 자체가 엄청나게 괜찮은데, 아니 이렇게 밟으면 뭐야, 터보 엔진이 아닌 것 같은데요, 느낌이? 딱 밟으면은 뭔가 이렇게 슥 하게 밀어주는 그 느낌 때문에 NA 엔진 탄 것 같아요, 느낌이. 오, 되게 괜찮다. 저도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제가 사실 이제 S는 타봤어요. 근데 GTS는 처음 타본단 말이에요. 이게 매뉴얼에 놓고 paddle shift를 조정해서 갈 수도 있죠. 이 소리 너무 좋아. 어떤 느낌을 저한테 선사해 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저 오늘 연비 신경 안 쓸 거예요. 네, 오늘은 연비 별로 궁금하지 않아요. 하지만 말씀은 드릴게요. 말씀은 드릴 건데 연비를 신경 쓰면서 보지는 않을 거고, 보통 G포스 값에 근거해 가지고 확인해 <laughs> 돌아다니는 거, 그리고 운전 거동성을 좀 많이 진짜 볼 건데 리셋을 해야지. 그래야지 내가 볼 수가 있지.
리셋. 포르쉐 같은 차량들을 타면 제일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이렇게 배기를 켜놓고 달리는 리액션이 있어요. 내가 엑셀을 밟았어, 엑셀을 밟았는데 얘가 어떤 움직임을 해, 무슨 소리를 내, 이러면서 진짜 운전에 좀 약간 극대화된 재미를 주는 게 카이맨 혹은 포르쉐 아이들의 전형적인 특징이라고나 할까요? 그러니까 이게 좋을 수도 있어요. 시끄러운 사람들한테는 되게 안 좋을 수도 있고, 좋은 사람들한테는 되게 재미적인 요소로 돌아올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맨날 전기차를 타니까 이런 식으로 타는 차량에 대해서 되게 재미를 가끔 느낍니다. 근데 이게 가끔이니까 재미있겠죠, 그죠? 맨날 이렇게 시끄럽게 배기음 막 부릉부릉 거리면서 달리면 시끄러울 것 같지 않습니까? 자, 막히니까 안쪽을 보겠습니다. GTS든 GTS 4.0이든 뭐 카이맨, 박스터 이런 아이들은 지금 계기판이 디지털 클러스터도 아니고 3개예요. 그리고 디지털 클러스터가 하나는 있어요, 맨 오른쪽에. 그래서 총 3개의 클러스터가 있고, 맨 오른쪽은 디지털 클러스터인데 트립 같은 거 볼 수 있고 오디오 볼 수 있고 차량의 정보를 볼 수 있어요. 터빈의 배압 같은 거라든지 엔진오일 양, 온도에 대해서도 알 수 있고요. 퍼포먼스나 G-force 값에 대해서 나오고, chrono 패키지를 통해서 내가 얼마만큼 빨리 움직이는지 제로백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알려줍니다. 일단 내부를 보면 이 친구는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진 않아요. 그냥 스테인레스가 들어가 있고 뭐 카본이 들어가 있지도 않고, 이런데 보면은 <laughs> 원래 여기다가 올려놓고 리뷰를 하려고 그랬어요, 마이크를. 근데 여기는 떨어질 가능성이 너무 높고, 근데 718이라고 써져 있고 여기를 다 이렇게 카본으로 두르는 것도 예쁘지만 스테인레스로 마감하는 것도 굉장히 깔끔하네요. 위쪽은 하드라이너로 되어 있고, 이 친구는 카이맨, 진짜 단단한 A 필러와 천장에 이 강성이 그대로 다 녹아나 있는 박스터와 다른 유일한 장점인, 그래서 뚜껑을 열지 못하는 대신에 엄청난 차체 강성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단단한 주행 질감을 보여줄 거예요 아마. 와, 정말 좁아요. 이게 제가 뒤로 한번 넘겨 볼게요. 뒤로 가는 거는 또 전동이네? 앞 뒤로 가는 건 전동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게 최고예요, 이게. 그래서 얘는 정말 그 닭장 같은 데다가 딱 우겨놓고 야, 넌 운전만 해 라는 느낌이 막 듭니다. 그런 느낌이 드는 차량이에요. 하지만 그런 게 또 카이맨 박스터의 재미 아니겠습니까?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GTS니까 아마 PCCB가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정확하게 확인을 못했네요. 죄송합니다. 지금 섀시는요, 그 댐핑을 확 조여놓지 않고 그냥 일정한 선에서 달리니까 모델 3보다는 조금 더 단단해요, 확실히. 그래서 예전에 제가 모델 3를 타면서 와, 이거 거의 뭐 박스터급에 준한다. 근데 제가 모델 3 방금 타고 와서 모델 3 퍼포먼스를 타고 와서 얘를 딱 탔잖아요. 훨씬 단단해요. 얘가 바닥도 훨씬 움켜지는 탄성? 이 느낌도 훨씬 단단하고 느낌 자체도 되게 단단한 느낌을 받고, 좀 이 정도로 단단하게 조여놓으면 어떻겠어요? 고속 안정성, 주행성이 엄청나지겠죠 진짜. 이 부분은 정말 좋지 않을까, 달려나가는 데 있어서.
예, 느낌은 정말 딱 그래요. 911 터보 S를 탔을 때 그 느낌보다도 좀 더 강성이 단단한 느낌은 기분 탓이겠죠? 718 강성이 더 세 보입니다, 느낌상. 근데 어쩐지는 이제 한번 달려봐야겠죠. 아직은 제가 달리질 않아서. 아니 근데 진짜 터보의 느낌이 잘 안 나요. 봐요, 이 상태에서 그냥 딱 밟으면 원래 911 터보 S조차도 응 하는 게 있었어요. 근데 얘는, 아, 얘도 있긴 있구나. 얘도 터보렉이 있긴 있는데 살그머니 밟고 나가면은요, 오, 진짜 NA 엔진 같아. 마치 NA 엔진에서의 그 되게 리니어하게 올라가는 그 토크 곡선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제가 뭐 달린 게 아니니까 일반적인 시내 주행을 했을 때는 데일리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물론 뒤로 눕혀지지 않고 내가 편안하게 쉴 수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아쉽기는 하지만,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어우, 그래도 굉장한데요. 당연히 노멀로 놔두고 다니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무리 노멀이라도 이 친구가 세상에, 아니 auto stop and go가 열리는 게 말이 돼? <laughs> 필요해 이게? 자, 그럼 한번 쭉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차가 많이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지만 아직은 노멀이에요. 와, <laughs> 야, 씨, 와, 씨, 이 느낌이지. 아니 진짜 무슨 횡이동이 뭐 이래. 아, 진짜 911이랑 718 얘네들은 미쳤어 진짜. 아니 지금 아직 스포츠 플러스도 아니란 말이에요. 와, 장난 아니다. 브레이크 딱 밟고 달려나가고, 와, 그냥 6000 rpm은 그냥 쉽게 쉽게 써버리는구만. 저 심지어 이거 매뉴얼도 아니거든요. 자동에다 놔두고 달리고 있거든요. 그런데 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 이 느낌이지. 달리는 건 이 느낌이지. 2, 3분 정도 미친 듯이 한번 세려 밟아 봤는데요. 아, 이 느낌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어차피 이 차량을 갖다가 제가 노멀하게 타려고 차량을 잠깐 리뷰를 한 건 아니잖아요. 물론 아까는 이거 굉장히 많이 와서 이거 위험하겠는데, 잘못하면 큰일 나겠는데. 아, 오늘 오늘 카이맨 GTS 리뷰를 할 때쯤 기가 막히게 비가 그쳐주기를 바랄 뿐인데 라고 생각을 했지만 지금은 비가 또 안 오고 쨍쨍한 날씨가 지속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스포트, 스포트 플러스에 놓고 배기를 켰고요. 스포일러를 올렸어요. ESC는 안 끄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무서워요. 이제 여기서 달려나갈 때는 배기 사운드를 한번 여러분들 들어보면서 즐거운 배기의 소리에 한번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음껏 한번 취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느낌 좋다. 전기차를 타면요, 편하게 잘 나가는데 뭔가 스트레스가 풀리는 느낌은 없어요. 이런 차량들은 딱 타고 싹 질러주면 뭔가 스트레스가 확 날아가는 그런 느낌은 확실히 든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차량들에 대해서 감성을 느끼는 거고, 남자들은 이런 거에 환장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제가 한 5km 정도를 왔는데 역시나 이렇게 세려 밟으면 답이 없어요. 연비는 4.9km를 찍고 있어요. 근데 따지고 보면 예전에 912 터보 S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말도 안 되는 연비를 보여줬었죠. 그 친구는 3.8리터에 PDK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고, 야, 배기 사운드랑 RPM 값 움직이는 거 봐. 얘는 1500km 정도밖에 안 되는 가벼운 무게를 갖고 있는데 365마력 정도를 갖고 있고요. 46토크 정도의 성능을 갖고 있어요. 엔진 마력, 출력으로만 따지면요, 제가 얼마 전에 탔던 카이엔 쿠페와 거의 비슷한 수준의 동력 성능을 갖고 있는데 무게는 훨씬 가볍고 훨씬 작아. 휠베이스도 엄청 짧고 휠폭도 작고 가벼운 차인데 무려 365마력을 갖고 있으니까, 카이엔 쿠페보다도 더 높은 출력으로 더 가벼운 몸을 갖고 있으니까 얼마나 날아다니겠어요. 사실 이 정도의 크기와 이 정도의 차체로 한 250마력만 돼도 날아다닌단 말이에요. 벨로스터 N 같은 그런 차량 말이죠. 근데 모델 3 같은 경우에도 물론 490마력이 엄청난 마력이긴 하지만 1900km 가까이 되고요. 1860, 50km, 거기다가 저까지 이제 타니까 80km가 넘어가는 애가 타니까 이제 1900km라고 쳤을 때 이 친구 같은 거는 1600km도 안 되는데 365마력이라는 거죠. 포르쉐잖아요. RPM을 쥐어짜면서 달릴 수 있잖아요. 엄청나게 쥐어짜면서 달리는 RPM에서 터져나오는 최고 토크를 만끽하면서 또 거기에 상응하는 엔진음을 들으면서 같이 지금 달릴 수 있다라는 거죠. 아직은 달릴 수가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말을 털고 있지만, 아, 소리 죽인다 진짜. 아, 울컥울컥 대고 막 뒤에서 구궁궁 빠방 빠방. <laughs> 청담대교를 지나서 이렇게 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답답하다. 이런 차량을 갖고 이렇게 운전을 해야 되는 이 상황이 너무 한탄스러울 지경인데요. 섀시 자체를 굉장하게 단단하게 해놓고 하드로 해놓으니까 와, 진짜 단단하고요. 아이고 아이고 미안. 지금 바로 뒤에 제 머리 뒤에 엔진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엔진 사운드가 뒤에서 계속 저를 막 자극하고 때려주는데 진짜 끝내주네요. 그리고 되게 허스키한 소리가 나요. 계속 배기가 이렇게 밟으면, 지금 방금 제 몸 터지는 거 봤어요?
<laughs> 도콩 막 이렇게 이 느낌이지. 아, 그리고 정말 다행인 건 위쪽에 무슨 썬루프 같은 게 없어서 강성도 확보를 하지만 저는 이렇게 썬루프 없는 차량을 훨씬 좋아하거든요. 더운데 좀 시원하게 달리고 싶을 때 얘는 아마 통풍 시트가 없어요. 통풍 시트 없고 이게 좀 어렵다. 옛날 911이랑 되게 느낌 비슷하네요. 되게 여기 있어요, 여기. 얘도 똑같아요. 이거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오른쪽에 있는 아이들 버튼들을 누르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들리실런지 모르겠어요. 그 소리가 들리는데, 아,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역시 이 박서 엔진, 박스 엔진이 바닥 중심으로서 굉장히 이렇게 밑에 있고 다른 아이들은 이렇게 움직이는데 박스 엔진은 이렇게 움직이다 보니까 코너링 시에 굉장히 움직임이 이렇게 움직이는 아이들보다 이렇게 움직이는 아이가 횡지 쪽에서 훨씬 더 유리하겠죠. 근데 다만 예전에는 이게 기름이 밑에 깔려가지고 위쪽에 기름 공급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오일 공급이 잘 안 되다 보니까 포르쉐 자체만의 규격이 있는데 그 규격이 꽤 점성도 높고 그렇게 돼야지 인증을 받아서야지 이 친구한테 엔진 오일을 넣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엔진 오일이 생각보다 요새는 많이 좋아졌대요. 되게 많이 좋아져서 위쪽에 옛날에는 스크래치가 많이 났었다고 해요. 근데 지금은 뭐 그런 스크래치가 나는 것 같지는 않고요. 지금 이 차량도 10,000km를 넘게 탔는데 아무 문제 없다고 합니다. 노멀에다 놓고 달리면요 되게 편해요. 스포일러도 내렸어요. 뒤에 그냥 되게 편해요. <laughs> 그냥 일반적인 승용차를 타는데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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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단한 M5 스포트 플러스 정도로 놔둔 정도가 얘가 노멀이에요. 노멀. 이 주변에서 네, 소리가 나요. 포르쉐의 아주 고질적인 문제라고 할 수 있는데 어디서 플라스틱 찌 거리는 소리가 나거든요. 근데 그게 항상 저 스포트 크로노 패키지 쪽이나 이 계기판 이런 데서 네, 소리가 나요. 항상 이런 데서 소리가 나서 좀 저는 아쉽더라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완성도를 끌어올렸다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주 이상적인 시트 포지션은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운전하기는 좋습니다. 운전석 쪽 바퀴 쪽이 발 안쪽으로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조금 제가 쭉 펴는 것보다는 약간 안쪽으로 발을 다소곳이 모아야지만 운전을 할 수 있다는 점, 그 부분이 조금 불만이기는 해요. 와, 씨. 차량 움직임 봐. 딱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죠. 4, 5천 RPM 정도쯤에서 준비를 하고 있다가 튀어나갈 준비를 딱 합니다. 자, 브레이크 싹 밟아주고요. 야, 밀어주는 힘이 엄청난데요?
와, 브레이크 밟았다가 튀어나갔다가, 얘는 진짜 모델3에서 그 밀어주는 그런 느낌과는 되게 또 다른 느낌으로 이렇게 밀어준단 말이에요. 굉장히 재미있어요. 차량 자체를 움직이는 것 자체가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지면이 다행히 다 말랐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스포츠 주행을 한번 해봤는데 앞에 차가 진짜 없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차선을 삭삭삭삭 돌아보면서 한번 달려보고 있었는데, 와, 장난 아니네요 진짜. 물론 직발 가속력은 모델3 퍼포먼스에 심장 떨어지는 그런 가속감이 있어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중고속 영역에서 한번 밟기 시작하면은 좀 약간 지칠 줄 모르고 계속 올라가요. 이 소리가 사람을 엄청 감성적으로 자극을 해가지고 계속 밟게 만들어요. 아마 이 소리가 들리실 겁니다. 자, 약간의 코너링 구간에서 한번 속도를 올려서 돌아볼 건데요. 와, 뭐 느낌이 없어요. 롤의 느낌 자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물론 있죠. 약간의 움직임은 있는데 일반 승용차나 SUV랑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안정적으로 횡이동을 하는 거, 철권에서 그런 횡이동을 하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갑니다. 와, 장난 아닌데? 이거 911 터보 그 느낌인데요 진짜? 아니, 모델3 퍼포먼스도 사실 이것만큼 잘 나가고 잘 돌아 나가는 건 사실이에요. 그냥 서스펜션 세팅이 이거보다 조금 더 무를 뿐이지. 근데 얘는 이렇게 중가속 영역에서 딱 이렇게 치고 들어가면, 와, 씨. 제가 항상 리뷰를 하는 코너가 있지 않습니까? 그 리뷰 하는 코너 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횡지를 실어가지고 얘가 횡지값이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기대되는데요? 제가 오늘은 연비 자체를 신경을 안 쓰니까.
와, 졸라 재밌다. 아, 물론 완전 911은 땅바닥에 붙어가지고 진짜 뛰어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정말 무슨 끈끈이 붙어서 가는 듯한 이상한 필감을 주는 코너링이라면, 얘는 이렇게 살살 이렇게 돌리잖아요. 그러면 애가 살살 날라요. 약간 그런 느낌을 주면서 다녀요. 그래서 극단적인 재미를 좀 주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느껴지거든요. 아, 제가 지금 저 너무 흥분해서 목소리가 아직 목이 아플 정도로 지금 너무 시끄러워. 근데 너무 재밌어요, 차가. 앞에 차들을 좀 이렇게 보내고 난 다음에 슬그머니 제가 한번 코너링 구간을 한번 돌아 나가 보려고 지금 가고 있어요. 야, 정말 기대된다. 아니, 차체 거동성이 어쩜 이러지? 자, 달려나가 보겠습니다. 1.1! 와, 근데 얘 살살 날라. G포스가 한 1.2, 1.1 정도 되는데 살살 날라요. 그 느낌이 되게 짜릿짜릿해요. 근데 그 와중에 놓칠 것 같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원래 횡그립이 P0가 살짝 횡그립이 약하거든요. 근데 와, 약간 카이맨은요 좀 약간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그게 있는 것 같아요. 911도 마찬가지였지만 728이 더 재밌는데? 지금도 보면요, 아니 횡그립이 0.8 막 0.7 막 이렇게 되거든요. 거의 1 가까이 붙는데 애가 너무 <laughs> 안정적이야. 말도 안 돼요. 진짜 짱이야 짱. 와, 아, 이거 타고 그대로 중미산을 가고 싶은데요. 친구한테 야 미안하다, 나 있잖아 그냥 이 차 타고 그냥 갈래. <laughs> 와, 아, 근데 얘가 휠하우스 안에서 돌이 튀기는 느낌이 되게 강하네요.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어. 아, 얘 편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깜짝 놀랐네. 좋아. 역시 달리기 위한 차는 포르쉐예요, 여러분들. 아, 진짜 재밌어요. 그리고 서스펜션 세팅 값이 진짜 미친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지금 하드에 놓고 배기 사운드 완전히 올려놓고 이렇게 달리니까 물론 거기에 대한 쾌감도 있겠지만, 자, 이렇게 밟을 때, 야, 이렇게 밟아 나갈 때 이 쾌감이 있단 말이에요. 진짜 내가 했구나, 밟았구나. 아, 근데 통풍 시트가 없어서 <laughs> 겁나 더워요. 등이 막 땀이 배기고 있어요. 와, 달려나갈 때마다 제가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이유가 있다니까요. 뭔가 차와 내가 물아일체가 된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 느낌이 정말 단순하게 서스펜션이 단단해서 이런 느낌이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진짜 내가 움직이는 대로 가 딱 이 상태에서 차 없는 것 두고 딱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럼 진짜 완전히 싹싹 싹싹 돌아가요. 이런 느낌 자체가 저로 하여금 차와 내가 물아일체가 되는 그런 느낌을 딱 준단 말이에요. 진짜 느낌이 너무 좋아요. 재밌고 깔끔하고 뭔가 군더더기가 하나도 없어. 그냥 밟으면 밟은 대로 나가, 틀면 트는 대로 나가. 와, 이건 뭐, 와, 대단하다. 진짜 재밌다. 진짜 차가 정말 재미있게 만들어진 차예요. 그러니까 이런 게 fun car지. 이런 게 fun car예요. 그러니까 모델3에서 가장 아쉬운 점은 정말 공도 최강 맞아요. 그리고 모델3도 진짜 재밌어요. 이거 못지않게 재밌단 말이에요. 그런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겁나 재미있게 느껴지는 거는 소리. 이 친구는 내가 밟았어, 밟았구나, 그런 것에 대해서 확실하게, 와, 그 브레이크 한번 때려주고. 근데 얘도 참 소리 자체가 뒤에서 계속 쿵쿵쿵쿵 거리니까, 아, 진짜 단순하게 시끄러워가지고 짜증나는 게 아니고 진짜 나는 이거 쾌감이 엄청난데요. 근데 계속 들으면 시끄러울 수도 있겠다. 정말 좀, 아, 시끄럽겠네. <laughs> 아, 그런 생각이 아예 안 들진 않네요. 재미있지. 재미있고 그 response에 대해서 내가 막 뭔가 피드백을 받는 듯한 느낌이 있고, 그래, 이렇게 달려나가는 것에 대해서 내가 뭔가 보상을 받는 그런 느낌은 있는데, 이걸 매일매일 이렇게 듣고 달리면 조금 피로할 수는 있겠네요. 그리고 저야 재밌죠. 운전하지 않는 옆 동승자의 느낌은요, 좀 많이 시끄럽고 싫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laughs> 우! 와, 진짜 재밌다. Good. 아유, 아유, 이 정도 느끼면 느낄 수 있을 만큼 다 느껴봤어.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무슨 서킷을 한 두세 바퀴 정도 탄 느낌인데, 아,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정말 재밌다. 야, 이래서 718, 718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절로 딱 듭니다. 자, 스포트 플러스 해놓고 고! <laughs> <laughs> 아, 진짜 재밌어. 와, 장난 아니다. 아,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어. 자, 다시 노멀. 평화로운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야, 이거 진짜 재밌네. 아, 미쳤다. 이거 진짜 완전 재밌다. 아, 후. 역시 포르쉐는요, 제 생각에는 911과 718이 찐이야. 그러니까 박스터 midship MR 엔진의 박스터와 좀 RR은 어거지로 막 정말 기계적으로 한계치를 조여놓은 듯한 말도 안 되는 움직임을 보여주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911보다는 718 쪽을 훨씬 더 선호합니다. 느낌은. 실질적인 움직임은요, 모델3 퍼포먼스와 제가 비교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모델3 퍼포먼스와 코너링적인 느낌에서는 비교가 안 되는 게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뭐 무게 중심이라든지 무게 배분 이런 것들보다, 그립 이런 것보다도 절대적인 무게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나요. 얘 같은 경우에는 거의 1500km 가까이, 거의 300km 가까이 차이가 나니까, 그런 상황에서 100마력 정도 약한 건데 어떻게 보면 또 그거는 후발이 딸리잖아요. 근데 얘는 이제 중후반부터 진짜로 힘을 발휘하는 아이기 때문에 저렴이 혹은 조금 더 괜찮은 연비 주행 혹은 효율적인 주행으로 fun car를 즐기시겠다면 모델3 퍼포먼스를 진짜로 추천을 드리고, 아니면 돈이 좀 있으시고 나는 포르쉐의 감성도 느끼고 싶고 다른 차량 이미 많아, 근데 2인승 차량이 필요해, 뭐 차박 이딴 것도 필요 없어, 나 달릴 때만 필요해, 그러면 무조건 718 GTS 혹은 718 GTS 4.0 이번에 나온 거 아시죠? 아, 그거 진짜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걔는 또 NA잖아요. 아, 너무 사고 싶다. 하지만 저는 감당할 수 없는 차예요. 그때 제가 카이엔 쿠페도 말씀드렸었고, 뭐 X6 40i나 X7 40i나 어쨌든 휘발유 아이들은 제가 이걸 갖다가 감당해낼 수 있는 영역의 차량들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은 그냥 제가 좋은 경험을 했다 생각하고, 다음번에 언젠가 제가 돈을 많이 벌었을 때, 여유가 생겼을 때 다시 한번 이런 차량을 한번 제가 fun car로서 즐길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그냥 한번 해보면서 이렇게 리뷰를 마쳐보았습니다. 오늘은 아빠 리뷰 아니에요. <laughs> 그냥 마구마구 쳐 달린 진짜 미친듯이 스포츠 주행을 한번 해본 좋은 경험했다는 718 카이맨 GTS 차량의 리뷰를 마쳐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 와, 너무 재밌다 진짜.